자식 피하는. <laughs> 안녕하세요. 김박사의 한우 이야기의 김성진입니다. 어, 오늘은 새봄농장 그 인공포육하는 송아지들의 이유 사료를 급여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잘 먹, 사료를 잘 먹고 있는 송아지를 한번 보시죠. 아주 잘 먹고 있습니다. 아, 인공포육의 핵심 중에 이 농후사료를 얼마나 빨리 먹이느냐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에 바가지가 들어있는 게 한 일 킬로그램인데 거의 이 정도를 하루에 한 바가지를 먹는다고 생각하면은 어, 이유를, 그러니까 젖을 안 줘도 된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냥 끊어야죠, 젖을. 근데 그게 보통 어, 우리 그 새봄농장에서 인공포육할 때는 한 두 달 정도 되고요. 뭐 앞당길 수도 있고 아니면, 아니면 좀 더 길게 갈 수도 있고요. 여기서 앞당긴다, 뒤로 간다, 길게 간다는 얘기는 우유를 더 먹일 수도 있고 덜 먹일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최대한 빨리 사료를 일 킬로그램 이상 먹게 해주는 것이 아, 인공포육의 또는 이유의 핵심 포인트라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제가 써는 거는 어, 연맥이고요. 이 연맥 여러 가지 그 조사를 송아지에게 줘봤지만 그 연맥만큼 기호성이 좋은 게 또 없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작두를 활용해서 너무 크지 않게 잘게 썰어주는 것도 송아지가 먹기 좋고 소화하기 편하게 해주는 것으로서 도움을 많이 준, 도움을 많이 줍니다. 농후사료를 일정하게 섭취하게 되면은 반드시 이렇게 좀 부드러운 조사료를 섭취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송아지를 잘 키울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통에 담겠습니다. 지금 제가 통에 들고 온 거는 방금 전에 썰었던 연맥이고요. 이 연맥을 주, 주, 만약에 송아지한테 주게 되면은 기호성이 너무 좋아서 잘 먹고, 잘 먹을 겁니다.
어, 이 송아지는 이제 거의, 어, 그 대용료 급여가 끝나고요. 지금 이제 농후사료를 일 킬로그램, 하루에 일 킬로그램 이상 섭취하고 있는 송아지입니다. 반드시 이제 이렇게 조사료를 주어야만 반추위에 그 환경에 무리가 없을 것으로 그 여러분들도 이렇게 이런 송아지를 인공 포유하게 되시면 반드시 이 고급 조사료를 주시면 좋겠습니다. 송아지가 포유하는 당시 또는, 어, 어린 송아지일 때, 어, 일각에서는 이제 농후사료만 줘도 된다 또는 조사료를 줄 필요가 없다 이렇게 이제 그 이야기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아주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 그 농후사료나 조사료가 어떤 형태의 어떤 물리적 특성과 어떤 화학적 특성을 갖고 있냐에 따라 달라지긴 하지만, 어, 대부분 여러분들께서 구할 수 있는 그런 농후사료나 조사료는, 어, 농후사료만 급여할 수 있게, 어, 있는 환경의 사료는 아닙니다. <clears throat> 농후사료를 통해서 반추위 발달, 반추위 육모 발달을 하는 것도 아주 중요한 일인데요. 어, 그러나 이제, 어, 너무 과다한 농후사료 섭취는 반드시 반추위에 무리가 생기고 반추위 환경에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양질의 조사료를, 소화가 잘 되는 양질의 조사료를, 어, 저는 연맥을 사용하고 있고요. 이거를 이제 급여합니다. 기호성도 고려할 필요가 있고, 특히 알팔파 같은 경우는 그 녹는 속도가 너무 빨라서, 어, 다량 급여하는 거 하게 되면은 그 연변이 좀 많이 나오게 되고요. 그래서 알팔파보다는 좀 녹는 속도가 늦은, 어, 이, 이런 연맥류가 오히려 기호성과, 어, 소화에 문제가 없는 연맥류가 훨씬 더, 어, 제가 사육해 본 결과 유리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아, 송아지들도 매우 좋아합니다, 연맥을. 포유 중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 음수를 얼마나 잘 공급해 주냐인데, 어, 지금은 이제 겨울이기 때문에 그 좀 뜨겁지 않은 미지근한 물을, 어, 항상 먹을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반추위 발달에 도움이 많이 될 것입니다.